안녕해봐.
Good shot!
안녕하세요, 뻔뻔골프 이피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하게 라운딩 나갈 때 필요한 필드용품 몇 가지를 공동구매 형식으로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. 사실 필드용품이라고 했지만 골프 외에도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사용하기에도 좋은 용품들이 있는데요. 제품들 착용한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아, 그 전에 잠깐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가격은 제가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댓글로 남겨드리는 구매 링크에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게 다른 곳들과 가격을 너무 차이나게 팔아도 항의가 들어와서 부득이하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. 사이트 내에 특가 품목이라는 카테고리에서 제품들과 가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제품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버킷햇입니다. 골프웨어의 명품 브랜드죠. 까스텔바작 제품이고요. 예전에는 라운딩 나가면 대부분 이 캡 모자였지만 요즘은 이 버킷햇도 많이 착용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버킷햇은 꼭 필드 아니더라도 다른 야외 활동이나 일상에서도 활용하기에 좋은 패션 아이템입니다. 사이즈는 남녀 공용으로 프리 사이즈인데 사실 남녀 공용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사이즈가 엄청 여유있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이 둘레는 육십사 센티미터인데 제가 직접 착용해 보니까 음, 저는 머리가 엄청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평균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가 약간 크신 분들은 사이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남녀 공용 사이즈 외에도 여성 전용 버킷햇도 있는데 이것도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버킷햇 말고 캡 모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역시 동일한 까스텔바작 제품이고요. 남성용으로 화이트 컬러만 준비되어 있는데 버클로 사이즈 조정이 가능한 프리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은 썬캡인데요. 심플하지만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코디해도 이쁘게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. 사이즈는 벨크로 타입으로 프리 사이즈이고 컬러는 화이트, 블랙, 블루, 핑크, 베이지, 퍼플, 옐로우 총 일곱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모자 종류는 여기까지인데 가격은 모두 이만 원 중반대입니다. 최대한 가격 낮추고 싶어서 한참 씨름하고 가져온 가격이거든요. 마음에 드시길 바라봅니다. 그 다음은 골프 장갑입니다. 역시 까스텔바작 제품인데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까스텔바작 장갑 정말 많이 사용하시거든요. 이것도 제가 일만 원 넘지 않게 하려고 한참 씨름하다가 이 정도면 좋은 가격이다 하고 제품 받아왔는데 가격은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우선 남성용 장갑입니다. 두 가지가 있는데 모두 하피 장갑이고 첫 번째는 non-slip basic 장갑입니다. 디자인과 착용감은 설명드릴 필요도 없을 만큼 좋으니까 생략하고, 이 장갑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손바닥 부분에 실리콘 패턴이 있습니다.
이 실리콘이 손가락에도 있지만 그립이 제일 많이 닿는 바닥 부분에 실리콘이 넓게 부착되어 있어서 스윙할 때 그립이 미끄러지지 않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두 번째 장갑은 투링글 장갑인데 이것도 디자인이 정말 이쁘죠. 손바닥 부분 보시면 마찬가지로 실리콘이 붙어 있습니다. 다만 이 장갑은 실리콘 패턴에도 디자인을 가미하여 검지 부분과 그립이 제일 많이 닿는 바닥 부분에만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두 개 장갑 모두 착용감이나 성능이 뛰어나서 디자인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시면 되고, 사이즈는 정 사이즈입니다. 여유 있는 사이즈 아닌 딱 정 사이즈예요. 그리고 여성용 장갑도 있는데요. 여성용도 모두 하피 장갑이고 기본적으로 양손 장갑인데 가끔 한 손만 찾으시는 분도 있어서 왼손만 있는 장갑도 준비해봤습니다. 왼손만 있는 장갑은 남성 장갑에서 소개해드린 투링글 디자인 장갑과 동일하고요. 사이즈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양손 장갑은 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이 두 가지 타입 모두 남성 장갑에서 설명드렸던 바닥 실리콘 패턴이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는 제품이고, 차이점은 베이직 장갑은 비비드한 색감의 디자인과 손가락 접히는 부분이 스트레치 소재가 적용되었고 약간의 통기성이 조금 더 있다는 거, 그리고 non-slip mermaid 장갑은 블링 블링한 원단으로 디자인이 유니크한 타입입니다. 두 가지 제품 모두 기본적으로 성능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장갑이었고요. 그 다음은 베이스 레이어입니다. 티셔츠 안에 입는 이너웨어인데요. 브랜드는 스케쳐스입니다. 저는 여름 필드 나갈 때 항상 베이스 레이어를 입어주는데요. 살 타는 것도 싫지만 어, 그 전에 뜨거워서 견디지 못해요. 필드 나갈 때 베이스 레이어나 팔토시는 필수입니다. 특히 이 스케쳐스 제품은 어설프게 저렴한 제품이 아니라 얇고 시원한 원단에 신축성도 좋아서 여름 필드 나갈 때 제격입니다. 컬러는 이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고, 사이즈는 남성 구십부터 백오 호까지, 여성은 팔십오부터 백 호까지 있는데 이게 정 사이즈만 얇고 신축성이 좋아서 기호에 따라 타이트하게 입거나 여유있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스케쳐스 팔토시입니다. 요즘은 쿨토시라고도 하는데 저는 골프할 때는 베이스 레이어를 주로 입고 그 외에 야외 활동할 때는 쿨토시를 자주 사용합니다. 사실 이 쿨토시에 대한 용도는 다 아는 거라 굳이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동안 쿨토시는 다 거기서 거기다 생각하고 저렴한 거 많이 사용했거든요. 근데 이건 두께감도 적당하고 원사가 시원한 것도 당연한데 무엇보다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. 확실히 신축성부터가 다르더라고요. 쿨토시 필요한 분들은 정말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리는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품 소개는 다 끝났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모두 합배송이 가능한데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이 로스트볼이랑도 합배송이 가능하니까 필드 일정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Good shot.
자, 여기까지. 오늘은 필드용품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지난번 영상 올리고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났어요. 사실 조금 더 일찍 준비하고 싶었는데 가격을 최대한 할인받고 싶어서 계속 업체랑 좀 씨름하다 보니까 이 가격에는 물건 줄 수 없다고 하셔가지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느라 준비 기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. 아직 유튜브 초보라 준비가 미흡한 부분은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 장마철이라 비도 많이 내리는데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